안녕하세요. 박가이버입니다. 오늘은 우연치 않게 까치가 뱀 사냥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제법 큰 뱀인데요. 까치가 일방적으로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. 집중적으로 한 곳만 공격하고 있습니다. 까치가 무서운데요. 제법 뱀이 큰데요. 와, 뱀 문 모습 좀 보세요. 제법 크죠? 와, 있는 힘을 다해서 타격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까치 무서운 식성을 보게 될 겁니다. 저 긴 뱀을 통으로 삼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자세히 보세요. 통으로 지금 삼키고 있습니다. 아직 살아있네요. 까치가 막 무섭게 느껴지는데요. 친구가 뒤에 왔네요. 여러분들은 오늘 까치 놀라운 식성을 봅니다. 통째로 지금 삼키고 있습니다. 와, 살아있네요. 아직. 저 긴 거를 한 번에 삼키고 있습니다. 배까지 불러오네요. 까치가 무서운데요. 다 먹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도 챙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